안녕하세요. 제발 인사 좀 받아줘. 아, 요즘 아, 랜듀 하면 인사를 아무도 안 받아줘요. 왜들 그러실까? 아니, 랜듀를 할 거면 말을, 말을 하세요. 으쌰. 아. 제발. Please. Please. 자, 저분 일단 말이 없어요. 근데 핑은 또 찍습니다. 어디로? 부트캠프로 찍겠죠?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말이 없어? 다. 하하. 다 말이 없어. 아. Hello. 아, 뭐야 진짜. 사람들이 말이 없어요. 말이 없어. 어디 가지? 끝까지 갈라나? 아니 이거 너망, 어, 어디? 어? <laughs> 안녕하세요.
요. 카오로 오세요, 카오.
예.
님 잘해요.
아니요, 못하는데요.
아, 예.
이제야 말을 하네. 이. 아. 님.
예?
제가 인사 계속했는데 왜 안 받아주셨습니까?
마이크 안 끼고 있었었어.
아이씨. 인정. 사람은 실수할 수 있는 법이니까. 한 팀.
한 팀 온다고요?
한, 예, 뭡니다. 이 집을 택하겠다. 가자. 아, 이것도 피씨방 빌런이? 자, 일단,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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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
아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한 명 기절.
나이스. 쌍남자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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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이, 뭐야, 하다가 갑자기 하나 기절. 깐지. 사람 있어요?
어, 여기, 아, 여기, 아.
어, 애너메, 애너메.
여기 와주세요, 제발, 빨리. 아, 붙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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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니, 장애인아.
초등학교 교육이 잘못됐나요 혹시? 아휴, 좀 꼰대일 수 있는데, 아, 제 때는 안 저랬거든요? 아니 도대체 애들 왜 이러는 거예요 요즘?
아, 봤, 보셨나?
두 명.
둘이다. 각 벌린다. 나이스. 왼쪽에 하나 더.
아,
아, 나 한 번. 아, 이거 양가.
아 이런 양각!